23일 카카오뱅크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카카오뱅크는 둔화된 여신 증가율에도 주가가 이틀째 올랐습니다. 23일 종가는 50원 오른 4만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52주 최고가는 94,400원, 최저가는 37,100원입니다. 카카오뱅크 주가는 한때 공모가인 39,000원 밑으로도 내려앉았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카카오뱅크가 우량 차주에 대한 신용대출을 줄이면서 여신 성장에 대한 우려를 보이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분기별 실적은 기복이 있지만 성장하는 모습입니다. 카카오뱅크는 올해 1분기 순이자이익이 2,007억 원, 영업이익이 884억 원, 당기순이익이 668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카카오뱅크 최대 주주는 카카오로 지분 27.20%를 갖고 있습니다. 카카오 최대 주주는 김범수 창업주입니다. 카카오뱅크는 외국인의 비중이 15.1%, 소액주주 비중이 21%에 이릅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주체별로는 개인이 299만 6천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275만 6천 주, 기관은 26만 5천 주를 각각 순매도했습니다. 기관은 이틀째 주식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